어떤 사람은 코인으로 수십억을 벌고 또 어떤 사람은 왜 전 재산을 잃을까요? 혹시 비트코인을 한 번이라도 사볼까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이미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죠? 그런데 막상 블록체인이 뭐냐고 물으면 정확히 설명하기 어려우셨던 경험 있으실 겁니다. 사실 암호화폐로 큰 돈 벌었다는 사람도 있고 반대로 전 재산을 날렸다는 사람도 있지만 도대체 이게 뭔지, 내가 알고 있는 게 맞는 건지 헷갈리실 수 있어요. 오늘은 암호화폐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물론이고 이미 투자하고 계신 분들도 기본 원리를 다시 한번 정리하실 수 있도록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암호화폐라는 건 이름 그대로 암호로 보호되는 디지털 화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쓰는 원화나 달러는 종이돈이나 동전처럼 만질 수 있는 형태가 있는데 암호화폐는 오직 컴퓨터와 인터넷 안에서만 존재하는 돈이죠. 비트코인 사진을 보시면 금색 동전처럼 생긴 게 있는데 그건 실제 비트코인이 아니라 그냥 상징적인 이미지일 뿐입니다. 진짜 비트코인은 눈에 보이지 않고 손으로 만질 수도 없으니까요. 그러면 이게 우리가 스마트폰 뱅킹으로 보내는 돈이랑 뭐가 다른 건지 궁금하실 텐데요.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중간에 은행이 필요 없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돈을 보내려면 반드시 은행을 거쳐야 합니다. 은행이 이 사람 계좌에서 돈을 빼서 저 사람 계좌로 넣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런데 암호화폐는 은행 없이도 내 컴퓨터에서 상대방 컴퓨터로 직접 돈을 보낼 수 있습니다. 마치 현금을 직접 손에서 손으로 건네주는 것처럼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 이해하려면 암호화폐의 탄생 배경을 알아야 하는데요. 이천팔 년에 전 세계를 뒤흔든 금융위기 기억하시죠? 그때 큰 은행들이 무리한 투자를 하다가 망하게 됐고 정부가 세금으로 이 은행들을 살려줬습니다. 이걸 보고 분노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왜 우리 돈을 은행이 마음대로 굴리다가 문제가 생기면 또 우리 세금으로 메꿔야 하냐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가 은행이나 정부의 통제 없이 개인들끼리 직접 거래할 수 있는 돈을 만들자고 생각했고 이천구 년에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이름으로 비트코인이 세상에 나왔습니다. 재미있는 건 이 사토시 나카모토가 누구인지 아직까지 아무도 모른다는 점이에요. 일본 이름이라서 일본 사람일 거라고 추측하는 사람도 있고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일 수도 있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진짜 정체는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죠. 어쨌든 비트코인이 처음 나왔을 때 목적은 투자가 아니라 실제로 물건을 사고 파는 데 쓰는 화폐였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상황이 달라졌어요. 비트코인 가격이 처음에는 거의 영 원에 가까웠는데 점점 오르기 시작하더니 어느 순간 엄청난 금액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걸 돈으로 쓰기보다는 주식처럼 사서 가격이 오르면 파는 투자 수단으로 여기게 된 거죠. 엘살바도르는 이천이십일 년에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해서 한때는 커피를 사거나 식당에서 밥값을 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실제 사용 비율이 매우 낮았고 여러 이유로 이천이십오 년에는 법이 개정돼 비트코인의 공식 화폐로서 지위는 상당 부분 축소됐습니다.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투자 목적으로 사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왜 암호화폐를 실제 돈처럼 쓰기 어려운지 예를 들어볼게요. 오늘 커피 한 잔이 영 점 영영일 비트코인이었다고 칩시다. 그런데 내일 비트코인 가격이 반으로 떨어지면 같은 커피가 영 점 영영이 비트코인이 되는 거예요. 반대로 가격이 두 배로 오르면 영 점 영영영오 비트코인만 내면 되고요. 이렇게 가격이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상인 입장에서도 손님 입장에서도 화폐로 쓰기가 불편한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원화나 달러 같은 기존 화폐로 일상생활을 하고 암호화폐는 돈을 불리는 투자 수단으로 생각하게 된 거죠. 이제 암호화폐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설명드릴 텐데요. 핵심 원리는 블록체인이라는 겁니다. 이걸 쉽게 이해하시려면 공동장부를 떠올려 보세요. 옛날 마을에서는 이장님이 마을의 회계장부 하나에 누가 누구한테 얼마를 줬는지 다 적어놨었어요. 그런데 만약 이장님이 나쁜 마음을 먹고 장부를 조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도 모르게 돈을 빼돌릴 수도 있겠죠. 블록체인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장부를 마을 사람 전원이 똑같이 한 부씩 갖고 있는 방식을 씁니다. 김 씨가 박 씨에게 만 원을 보내면 이 내용이 마을 사람 전원의 장부에 동시에 기록되는 거예요. 만약 누군가가 자기 장부만 몰래 고치려고 해도 다른 사람들 장부와 비교하면 바로 들통이 나니까 조작이 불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장부는 한번 기록되면 절대 지우거나 수정할 수 없어요. 새로운 거래 내역은 계속 추가만 되는 거죠. 이 장부의 각 페이지를 블록이라고 부르고 이 블록들이 시간순으로 줄줄이 연결되어 있다고 해서 블록체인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체인은 사슬이라는 뜻이니까 블록들이 사슬처럼 연결된 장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거래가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누가 확인해 주느냐? 이게 바로 채굴이라는 개념입니다. 우리가 은행에 돈을 보내면 은행 직원이 이 거래가 정상인지 확인하고 처리해 주잖아요. 암호화폐에서는 이 역할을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컴퓨터들이 대신합니다. 이 컴퓨터들이 아주 어려운 수학 문제를 풀면서 거래가 진짜인지 검증하는 거예요. 문제를 가장 먼저 푼 컴퓨터가 거래를 승인하고 그 보상으로 새로 만들어진 암호화폐를 받습니다. 마치 금광에서 금을 캐는 것처럼 컴퓨터로 암호화폐를 캐낸다고 해서 채굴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 채굴하는 사람들이 성능 좋은 컴퓨터를 수백 대씩 돌리는 겁니다. 컴퓨터가 많을수록 문제를 빨리 풀 수 있고 그만큼 보상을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요. 다음으로 암호화폐 투자에 대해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비트코인을 약 육십만 원에 샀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구천만 원으로 올랐어요. 무려 백오십 배가 오른 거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약 일억 삼천만 원 정도로 일 년 사이에 대략 일 점 사 배 정도가 오른 셈입니다. 이런 수익률은 주식이나 부동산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 누구나 혹해서 나도 당장 사야겠다는 생각이 드실 수 있고 실제로 엄청난 부자가 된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 재산을 잃는 경우도 분명히 있죠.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비트코인을 약 오천만 원에 샀다고 칩시다. 그런데 같은 해 십이월에 가격이 약 이천만 원 밑으로 떨어졌어요. 불과 칠 개월 만에 투자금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날아간 겁니다. 물론 그 후에 다시 올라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일억 원을 넘기도 했지만 문제는 가격이 떨어졌을 때 판 사람들은 그 손해를 고스란히 떠안았다는 점이죠. 이게 비트코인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거의 모든 암호화폐가 이런 식으로 출렁입니다. 이렇게 가격이 불안정한 이유 중에 가장 큰 건 사람들의 심리입니다. 암호화폐가 뜬다는 뉴스가 나오면 너도 나도 사려고 달려들면서 가격이 치솟고, 반대로 어느 나라에서 암호화폐를 금지한다는 소식이 나오면 겁먹은 사람들이 파치우면서 가격이 곤두박질치죠. 이천이십일 년에는 중국이 암호화폐 관련 서비스 제한과 채굴 단속 강화 등 강력한 규제 발표가 여러 차례 나오면서 비트코인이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가까이 급락한 날도 있었고, 같은 해 구월에는 아예 암호화폐 거래를 전면 불법으로 규정하는 조치까지 나왔습니다. 이제 암호화폐와 관련된 용어 몇 가지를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알트코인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건 비트코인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암호화폐를 통틀어 부르는 말입니다. 이더리움, 솔라나, 리플 같은 것들이 다 알트코인이에요. 대안코인이라는 뜻에서 얼터너티브 코인을 줄여서 알트코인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 중에서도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같은 건 밈코인이라고 불립니다. 밈은 인터넷에서 유행하는 재미있는 이미지나 농담을 말하는데요. 도지코인은 원래 시바견 사진을 가지고 만든 장난 같은 코인이었어요. 그런데 일론 머스크 같은 유명인이 언급하면서 가격이 폭등한 적이 있죠. 이런 코인들은 특별한 기술적 가치보다는 유행을 타는 경향이 강해서 투자할 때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지갑이라는 개념도 중요한데요. 암호화폐 지갑은 우리가 쓰는 가죽 지갑과는 다릅니다. 실제로 암호화폐가 지갑 안에 들어있는 게 아니에요. 암호화폐는 항상 블록체인 위에 존재하고 지갑은 그 암호화폐에 접근할 수 있는 열쇠를 보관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열쇠에는 두 종류가 있는데 공개 열쇠와 개인 열쇠입니다. 공개 열쇠는 은행 계좌번호 같은 거예요. 누군가 나한테 암호화폐를 보내려면 이 주소를 알아야 하니까 다른 사람에게 알려줘도 괜찮습니다. 반면 개인 열쇠는 비밀번호 같은 건데 이걸 알면 내 암호화폐를 마음대로 빼갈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면 안 돼요. 사기꾼들이 이 개인 열쇠를 빼내려고 온갖 수법을 쓰니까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지갑도 종류가 있어요. 핫월렛은 인터넷에 연결된 지갑인데 쓰기 편리한 대신 해킹당할 위험이 있습니다. 콜드월렛은 인터넷과 완전히 분리된 저장 장치에 열쇠를 보관하는 건데 해킹 위험은 없지만 그 장치를 잃어버리면 암호화폐도 영영 못 찾게 됩니다. 실제로 영국의 제임스 하웰스라는 사람은 팔천 개의 비트코인이 담긴 하드디스크를 실수로 버렸습니다. 그게 지금 가치로는 수천억 원이 넘지만 다시 찾기 전까진 회복할 수 없죠. 그 돈은 쓰레기 매립장 어딘가에 묻혀있는 셈이죠. 포크라는 용어도 있는데요. 이건 암호화폐가 두 갈래로 갈라지는 걸 말합니다. 암호화폐를 운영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의견이 갈릴 때 일어나요. 예를 들어 비트코인을 더 빠르게 만들자는 사람들과 지금 그대로가 좋다는 사람들이 합의를 못 보면 각자 다른 길을 가는 거죠. 비트코인에서 비트코인 캐시가 갈라져 나온 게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암호화폐의 장점과 단점도 분명히 알고 계셔야 하는데요. 장점부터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은행 없이도 전 세계 누구에게나 돈을 보낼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해외에 있는 가족에게 돈을 보내려면 은행을 통하면 수수료도 비싸고 며칠씩 걸리잖아요. 암호화폐는 몇 분 안에 훨씬 적은 비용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은행 계좌를 만들기 어려운 나라 사람들도 인터넷만 되면 암호화폐를 쓸 수 있어요. 아프리카나 동남아시아 일부 지역에서는 은행 지점이 멀거나 서류 준비가 어려워서 계좌를 못 만드는 사람들이 많은데 암호화폐는 스마트폰 하나면 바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세 번째는 바로 탈중앙화입니다. 정부나 은행이 내 돈을 함부로 동결하거나 몰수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반면 단점도 만만치 않습니다. 첫 번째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격 변동이 너무 심해서 투자했다가 큰 손해를 볼 수 있어요. 주식도 오르내리긴 하지만 암호화폐는 그 정도가 훨씬 심합니다. 하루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움직이는 경우도 흔해요. 두 번째로 범죄에 악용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암호화폐 거래는 추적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돈 세탁이나 불법 거래에 이용되는 일이 적지 않아요. 물론 아예 추적이 불가능한 건 아니고 수사기관이 마음먹으면 찾아낼 수 있지만 일반 은행 거래보다는 훨씬 어렵죠. 세 번째로 사기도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가짜 거래소 사이트를 만들어 놓고 투자하면 큰 돈을 벌 수 있다고 유혹하는 수법이 많아요. 처음에는 조금 수익이 나는 것처럼 보여주다가 목돈을 넣으면 사이트가 사라지거나 출금이 안 되게 막아버리는 거죠. 또 유명인을 사칭해서 암호화폐를 보내면 두 배로 돌려주겠다는 식의 사기도 많은데 절대로 속으시면 안 됩니다.
네 번째는 한 번 보낸 암호화폐는 되돌릴 수가 없어요. 은행 송금은 실수로 잘못 보내도 은행에 연락하면 돌려받을 가능성이 있잖아요. 암호화폐는 그게 안 됩니다. 잘못된 주소로 보내거나 사기꾼에게 보내버리면 그 돈은 영원히 사라지는 겁니다. 다섯 번째, 정부 규제도 불확실한 요소예요. 각 나라 정부가 암호화폐를 어떻게 다룰지 아직 정해지지 않은 부분이 많아서 갑자기 규제가 강화되면 가격이 폭락하거나 거래 자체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면 암호화폐는 분명히 새로운 기술이고 미래에 더 중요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만 투자를 생각하신다면 반드시 잃어도 큰 타격이 없는 여유 자금으로만 하셔야 해요. 세상에 잃어버려도 되는 돈은 없지만 노후 자금이나 생활비로 쓸 돈을 암호화폐에 넣는 건 절대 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암호화폐로 확실히 돈을 벌 수 있다고 유혹한다면 현혹되지 마셔야 합니다. 결코 완벽히 확실한 투자란 없으니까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만 제대로 이해하고 계셔도 암호화폐에 대한 기본기는 충분히 갖추신 겁니다. 앞으로 관련 뉴스를 보시거나 주변에서 이야기가 나올 때 훨씬 수월하게 따라가실 수 있을 거예요.